도옷걸이 단 59,900원. 20년 동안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것은 올해 최신 남성용 주름 방지 탄력 캐주얼 바지로 이번 여름 대형 매장에서 10번이나 재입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공급이 부족합니다. 이 바지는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하는 아이스 실크 소재로 만들어져 마치 이동식 에어컨을 장착한 것처럼 더운 날씨에서도 시원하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땀을 많이 흘리는 저에게 특히 적합합니다. 땀이 쉽게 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축복 같은 바지입니다. 이전에는 여름마다 옷이 땀에 눌러붙어 불편했지만 이 바지를 입으면 체온이 즉시 내려가 불편함 없이 쾌적합니다. 운동복보다 더욱 포멀하고 정장 바지보다 편안하여 나이와 체형에 상관없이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합니다. 이 바지는 뛰어난 속건성, 가벼움, 구김 방지 기능 외에도 탁월한 신축성과 UPF 55 자외선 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효과적으로 습기를 제거합니다. 회사 사장과 임원을 포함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. 가족에게도 한 벌씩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들도 분명 좋아할 것입니다. 재고가 한정되어 있으며 오늘이 마지막 프로모션 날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